아시안허브 시작부터 지금까지 함께하면서 엄마나라 동화책을 만들고 있는 최지인입니다. 아, 이렇게 스치듯 지나가면서 그냥 우리의 동화책을 봤을 때는 어, 누군가는 고개를 갸우뚱하기도 하시더라고요. 그림이 네, 전문 작가가 아니라 엄마들이 그리시는 거잖아요. 근데 그 그림 중에는 엄마가 밤새 그림을 지우고 다시 그리고 지우고 다시 그리고 이런 걸 보면서 이 학년인 아이가 어, 엄마 이건 어때? 라고 자랑하면서 보여준 그림도 그대로 담겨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더 특별한 동화책이 아닐까 싶어요. 말 그대로 엄마와 아이의 사랑이 그대로 담긴 거잖아요. 그래서 작년 북키즈콘 수원에서 했을 때 우리 부스가 특히 사람이 붐볐는데요. 그때 목효강 선생님도 계셨었죠. 예. 어, 그렇게 좀 특별함을 더해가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책이 내가 나고 나라, 자란 나라에 다시 전해지기도 했고, 올해는 특별히 케이비에스와 함께하면서 케이비에스 공영방송을 통해서 소개되기도 했는데요. 거기서 관계자분들이 기획 너무 좋다고. 그래서 기획하신 분께 다시 한번 박수를 좀 보내주세요. <laughs> 그리고 저는 정말 대단한 것이 이거를 꾸준히 이어가서 거의 삼백 권 가까이 나왔죠. 그 점이 정말 대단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도 계속 얘기하는 게 어, 그림도 그리고 글도 써서 우리나라 전래동화도 나도 용기 내서 한번 다시 도전하고 싶다라고 얘기하는데 그게 참 힘든 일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벌써 세 권 이제 도전하시는 선생님도 계시고요. 계속해서 낯선 나라에서 언어가 힘든데도 이곳에 와서 글을 쓰고 또 가족까지 이렇게 다 꾸려나가면서 아이들도 키우면서, 어, 동화책을 내신 분들 정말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느껴지는데요. 동화책으로만 만든 게 아니라 유튜브로도 엄마가 읽어주듯이 이 전래동화를 계속해서 아시안허브 방송 채널을 통해서 하나씩 이야기 더해가고 있습니다. 혹시 구독 안 하신 분 계시다면 지금 이 자리에서 구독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 동화책을 쓰고 이 자리에 오기까지 아시안허브가 십일 년째 오고 또 책도 삼백 권 넘게, 삼백 권 가까이 내기까지 정말 숨은 노력들이 많았습니다. 디자이너분들도 수고하셨고 우리 저 대표님 아들 조카 오규현 군도 자기 친구들한테도 구독하라고 막 이러면서 <laughs> 자기가 만든 영상 보라고 막 이러면서 홍보를 많이 하고 있어요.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도 이 자리에 와주신 여러분들의 마음까지 더해져서 이 동화책이 더 특별한 이유가 아닐까 싶고요. 아시안허브를 돌아봤을 때 저는 아시안허브랑 함께한 일에서는 항상 아, 참 의미가 있다.
오길 잘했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 자리에서도 마찬가지로 저는 오길 잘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깊은 의미를 주게 되는 데는 이 자리에 모이신 여러분들의 진심이 하나하나씩 다 더해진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이 진심이 별처럼 빛나서 은하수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은 십일 주년을 축하하지만 저는 아까 백 주년까지 우리 <laughs> 한번 가보자 라고 했는데 백 주년이 갈 때는 백 배의 많은 사람들이 더해져서 이 아시안 허브를 넘어서 이제 세계로 나아가는, 어, 좋은 기업이 됐으면 하는 생각을 꿈꿔봅니다. 아, 이 자리에 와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